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3일 수요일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은 구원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흔들리지 않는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는 다른 이들의 말 한마디에, 다른 이들의 성공담에, 때로는 나의 실패와 좌절에 대해 더 크게 귀 기울이며 마음을 쏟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닐지요. 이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으며 흔들리지 않는 삶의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한웅재의 뜻없이 무릎 꿇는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신명기 10장 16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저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한마디도 빼놓을 것이 없습니다. 더 메시지 성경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여러분은 마음의 굳은 살을 베어내고 제 멋대로 고집을 부리던 것을 멈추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은 모든 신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주의 주이시며 위대하고 강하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편애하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며 고아와 과부가 공평하게 대우받게 하시고 외국인이 음식과 옷을 구할 수 있도록 그들을 따뜻하게 보살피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낯선 외국인을 보살펴 따뜻하게 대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도 전에는 이집트 땅에서 외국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억하고 연약한 이웃을 돌보는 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힘 없는 자 곁에서 힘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신의 작은 힘이라도 곁에서 도와주려 애쓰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셨기에 흠결 많은 우리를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 안에 보석 같은 하나님의 형상을 보며 형제와 자매로 진실하게 대하는 사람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결코 변해서는 안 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뿐 아니라 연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난하고 힘없는 이를 돌보는 그 모습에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세속 문화에 휩쓸려 이 백성들이 변해버릴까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만 가지고 똑같은 모습으로 차별하고 혐오하고 나만 아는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백성으로 변해버릴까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모세를 통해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깊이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부드러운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마음에 굳은 살이 배기지 않도록, 이제는 되었다 아니람으로 나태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숨이 내 삶에 가득하여 푸른 새싹 같은 삶이 되도록 애쓰십시오. 오늘의 살림 실천은 친환경 제품 사용하기입니다. 친환경을 취급하는 온라인 몰들이 있습니다. 자연상점을 대표적으로 소개해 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고 친환경 제품에 대한 여러분의 시야를 넓혀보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거친 흐름과 달콤한 유혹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량하고 바른 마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이 늘 내 안에 계심을 느끼며 말씀으로 인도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돕고 보살피고 힘이 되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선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